안녕하세요. 이번에 충남 아산으로 입단하게 된 공격수 지언학입니다. 반갑습니다.
개인의 강점이나 그리고
일단 뛰는 거나 그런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어디서나 항상 좀 자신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도 그런 부분에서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뛰고 좀 앞에서 좀 싸워주고 압박하고 그런 플레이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된 계기 좀
제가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경기를 많이 못 나가고 있었는데 그래도 감독님께서 이렇게 또 좋은 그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또 저도 감독님이랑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컸어서, 네. 그래서 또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그래서 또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저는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해준 말이 있을까요?
좀 아무래도 오랫동안 경기도 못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고생 많이 했다고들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이 나름인 것 같아요. 마음고생이 마음고생인데 저는 또 그 시간이 저한테는 되게 소중하고 또 좋은 시간이었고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좀 성장을 많이 했다라고 한 그런 시간들이어서, 네, 저한테는 되게 좋은 시간들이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친분이 있는 선수가 따로 있을까요?
친분이요? 일단 <laughs> 민석이는 군대를 같이 갔어서 군대 동기고 해서 친하고, 또 성주 형도 예전에 인천에 같이 있어가지고 친분이 있고, 또 광국이 세직이 형도 예전에 인천에서 같이 있어가지고, 네, 친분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수랑 나눈 대화가 있을까요?
제가 가면은 어디 쪽에 선수들이 많이 사냐 그런 것도 물어보고, 네, 운동은 몇 시에 하는지 그냥 좀 간단한 스케줄 같은 거 좀 물어보고, 그리고 어제 또 오자마자 또 민석이 만나가지고 같이 좀, 근데 집을 구했는데 바로 민석이 또 옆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웃 주민이 돼가지고 자주 만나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실 생각입니다.
호흡을 맞추고 싶었던 선수가 따로 있었을까요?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그냥 빨리 그냥 같이 선수들이랑 전체적으로 누구 하나 꼽지 않고 그냥 빨리 팀 일원으로서 빨리 저도 적응 잘 해가지고 모든 선수들이랑 빨리 같이 해보고 싶은, 네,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팀에 어떤
네, 지금 이 시간이 저한테 되게 중요한 순간이고 정말 간절했던 순간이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나도 저도 잘 알고 있어서 빨리 빨리 일단 경기장에 나가고 싶고 또 나가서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에서는 제 생각인 것 같아요. 네.
남은 시즌 각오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 번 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또 소중한 기회를 주신 만큼 저도 되게 이 시간이 저한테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고 또 간절한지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간절한 마음, 소중한 마음 진짜 안 잊고 남은 후반기 시즌 동안 저도 정말 제 모든 걸 다해서 최선을 다할 생각이니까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산으로 이렇게 입단하게 됐는데 빨리 경기장에서 인사드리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시면 운동장에서 이제 선수들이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또 팬분들의 응원 소리가 저희들한테 큰 힘이 되니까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오셔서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저희도 운동장에서 팬들의 그런 성원에 힘입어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